우리 그 쪽지 시험 나눠드린 거 좀 하겠습니다. 자, 쪽지 시험 요번에 좀 많고 계산하는 게 좀 많습니다. 왜냐면 요걸 확실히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을 좀 해야 되거든요. 자, 맨 처음에 보시면 단일 맹검법하고 이중 맹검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래요. 자, 단일 맹검법 하면은 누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실험을 당하는 사람, 피실험자가 내가 실험군인지 대조군인지 모르게끔 하는 걸 단일 맹검법. 그럼 이중 맹검법은요? 이중 맹검법은 피실험자뿐이 아니라 실험자 역시 이분이 실험군인지 대조군인지 모르게끔 하는 거. 이거를 이중맹검법이라고 합니다. 자, 생태학적 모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래요. 생태학적 모형하면 요거 꼭 얘기하셔야 되겠죠. 지렛대. 그래서 여기 환경, 그리고 여기는 병원체 또는 병인, 그리고 숙주. 그래서 요 세 개가 균형을 받으면 건강한 거다라고 보는 거. 그래서 요 세 개 간의 관계를 생태학적 모형이라고 합니다. 자, 수레바퀴 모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래요. 그러면 모형을 그리면 되지 뭐. 자, 가운데. 자, 숙주입니다. 숙주는 숙주인데 무슨 숙주? 그렇지. 유전적인 소인을 갖고 태어난 숙주예요. 요 숙주가 세 개의 환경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지. 그래서 생, 물, 어, 사회. 그러니까 생물학적 환경, 물리, 화학적 환경, 그리고 사회적 환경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다. 또 환경은 기출문제로도 나왔다라고 표현했고요. 자, 그다음 네 번째입니다. 자, 리베리, 클, 리베리 클락이 제시한 자연사에 대해서 나열을 하래요. 자, 리벨 클락 맨 처음에는 그렇지, 비병원성기. 그 다음에 초기 병원성기. 초기 병원성기. 그 다음에 불현성기. 그 다음에 현성기. 그 다음에 재활기 있었습니다. 자, 비병원성기 하면은 적극적 예방 들어가야 되겠지. 그리고 초기 병원성기 소극적 예방. 불현성기 하면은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자, 현성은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 그리고 재활은 말 그대로 재활. 그래서 앞에 두 개 묶어서 일 차 예방, 세 번째, 네 번째 묶어서 이 차 예방. 그리고 얘는 삼 차 예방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리벨 클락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급성 감염병 유행 시 역학적으로 이환 기간이 짧은 경우래. 그래서 이거는 우리 요 기억하시죠? P는 아이디다. 피아이디. 근데 D를 주인공으로 놓은 거예요. 근데 D가 일보다 작을 때야. 근데 여기 보시면, 그렇지. 어, 이환 기간이 짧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치사율이 높다 이런 말은 안 했었습니다. 우리 D가 일보다 작을 때를 치사율이 높을 때라고 했잖아. 치사율이 높을 때. 그럼 유병률하고 발생률 중에 누가 커요? 발생률이 크다. 이걸 D를 주인공으로 놨을 때. 그러면 D가 일이면요. D가 일이면 이거는 이완 기간이 짧은 거다라고 표현했죠. 이완 기간이 짧은 거.
그죠? 이럴 때는 유병률과 발생률은 거의 같다라고 표현한 거죠. 결국 요 문제는 이환기간이 그냥 짧다라고만 했었어. 치사율이 높다고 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답은 유병률과 발생률은 거의 같다라고 표현해 주셔야 돼. 자, 육 번입니다. B형 간염 위험요인 폭로자의 간암 발생 확률이 삼십분의 사래. 결국 자, 폭로자 중에서 감염병에 걸렸어. 이걸 우리 뭐라고 했었어요? 그때 알 원이라고 했죠. 알 원. 담배를 핀 사람 중에 폐암에 걸린 사람 알 원입니다. 요 사람이 뭐래요? 삼십분의 사래요. 자, 그 다음에 위험요인 비폭로자의 간암 발생 확률이 육십분의 일이래. 결국 알 투가 육십분의 일이라는 거죠. 알 투가. 그러면 비교 위험도, 말 그대로 상대 위험도래. 그럼 상대 위험도는 어떻게 보면 좋아? 상대 위험도는 알 투분의 알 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네 뭐. 삼십분의 사고, 그다음에 육십분의 일이고. 계산하면 되지 뭐. 그렇죠? 계산하면 답이 팔이 나올 겁니다. 팔. 계산하는 것까지 제가 일일이 안 해드릴게. 뭐 계산기를 두들기든지 하여튼 알아서 팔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칠 번입니다. 연구 시작 시점에서 과거의 관찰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관찰 시점으로부터 연구 시점까지. 아, 자, 연구 시점이 있는데 과거로 가는 거예요. 과거로 가서 거기서부터 지금까지 기간을 조사한 거야. 뭘 것 같아요? 과거의 환자 대조군은 환자 대조군은 과거의 환, 그러니까 과거의 원인의 노출 여부를 보는 건데 지금 이거 보시면 관찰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상태를 쭉 본 거야. 이거는 환자 대조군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후향적 코호트지. 역사적 코호트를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어, 환자 대조군은 뭐냐면 지금 현재 환자 대조군의 과거를 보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는 그 말이 없어. 환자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지금까지 상태를 본 거니까 이건 후향적 코호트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후향적 코호트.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현재 운동하는 집단, 운동하지 않은 집단을 대상으로. 그럼 여러분들은 어, 운동하는 집단 노출군, 운동하지 않은 집단 비노출군 간에 건강 상태를 조사해서 운동과 건강과의 관계를 연구하는 역학이래. 그럼 여러분 어, 노출군, 비노출군, 그럼 이거는 코호트 연구인가? 라고 하는데 죄송하지만 자, 운동하는 집단과 운동하지 않은 집단의 미래 어떤 질병이 아니잖아. 지금 건강 상태를 조사한 거예요. 운동한 사람 건강 상태 조사하고 운동하지 않은 사람 건강 상태 조사한 거죠. 이건 뭐예요? 단면조사 연구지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단면조사 연구의 설문지에 당신은 운동을 하십니까? Yes, no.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질문지가 설문지가 들어갔을 겁니다. 하여튼 이거는 단면조사 연구고요. 자, 구 번 보세요. 자, 비교 위험도와 기여 위험도를 구할 수 있대. 아, 교차비를 구할 수 있는 건 아닌가 봐. 비교 위험도하고 기여 위험도를 구할 수 있대요. 그러면 처, 처음부터 힌트가 나오는데 뭐죠 이거? 예, 코호트 연구잖아. 근데 원래 환자 대조군에서 뭘 구할 수 있어? 교차비를 구할 수 있고 그, 그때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흔한 질환이야. 자, 흔한 질환이라면 무슨 연구한다고? 예, 코호트 연구를 하는 거죠. 자, 코호트 연구에서는 뭐를 구할 수 있어? 예, 상대 위험도하고 기여 위험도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자, 흔하지 않아. 뭐, 희귀 난치성 질환이야. 희귀 난치성 질환이야. 그러면은 환자 대조군 연구를 할 수 있고, 환자 대조군에서는 뭐를 구할 수 있어? 교차비를 구할 수 있다라고 표현했잖아요. 근데 이게 나왔잖아. 당연히 코호트 연구겠지 뭐. 물어보나 마나. 자, 뒤에 볼게요. 나번에 신뢰도가 높대요. 그리고 현재로부터 미래의 결과를 조사하는 거래. 맞네. 코호트 연구. 자, 구 번은 코호트 연구입니다. 자, 십 번 볼게요. 역학 연구 방법 중에서 질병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가설을 설정하는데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연구 방법. 아, 가설 설정, 그 전에 무슨 역학이 있었지? 그렇지, 기술역학이지. 기술역학을 하고 나면 가설이 설정된다 그랬고, 가설이 설정되고 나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분석역학을 한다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술역학이 답이 되는 거고요.